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산구 한남동에 있는 한남동 한방통닭이라고 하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이날은 금요일날 열 시 반쯤 제가 방문을 해가지고 홀에서 식사는 못했고 테이크아웃을 하려고 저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고요. 저는 삼십 분 전에 미리 주문을 해놓고 픽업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이곳까지는 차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지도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걸어서 방문하시는 건 조금 비추천드립니다. 홀에서 먹는 거하고 테이크아웃해서 먹는 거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홀에서도 먹어봤는데 이 테이크아웃 하게 되면 한 이십 분 정도 레스팅 과정이 거쳐지다 보니까 크게 차이가 없기도 하고, 어차피 열 시가 넘어서 홀에서는 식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집에 갖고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기다리면서 찍어본 참나무 화로고요. 밑에는 저렇게 참나무 장작을 떼고 계시고 직원분께서 굽기에 따라서 통닭의 위치를 바꿔주십니다. 특히 아래쪽에 있는 거는 여기가 더 많이 전달되기 때문에 새로 집어넣는 건 아래에다 집어넣으시고요. 익으면 익을수록 위쪽으로 옮기시더라고요. 저렇게 참나무 장작을 쌓아놓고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통닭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저기 한 삼십 분 정도면 다 나가는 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가서 주문을 해보면 없어서 못 팔 정도니까 맛은 어느 정도 보장된 것 같죠? 제가 주문한 건 바베큐 양념구이하고 한방통닭인데요. 저렇게 랩으로 싸시는 게 아니라 호일로만 덮어주시기 때문에 테이크아웃에서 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조심히 들고 가셔야 합니다. 저도 좌회전을 하다가 살짝 쏟아졌는데 살짝 엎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양념이 좀 새나오긴 했는데 완전 밀봉해서 포장해 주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갖고 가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거는 한방통닭인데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염지가 잘 돼서 잡내가 없는 통닭을 저렇게 구워가지고 주셨고요. 이십 분 정도 레스팅이 된 상태를 아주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본 구성품으로는 겨자 소스 두 개랑 겉절이, 그리고 치킨무하고 양념 소스를 주시는데 겉절이는 주실 때가 있고 안 주실 때가 있더라고요. 바베큐 양념구이도 같은 통닭을 구우셔가지고 저렇게 양념만 따로 하신 거고 따로 조리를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화로에서 구워가지고 손질을 하신 다음에 저기 양념을 재가지고 주시는 거지 따로 조리를 하진 않으시더라고요. 기본 한방 통닭에 비해서는 양념에 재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촉촉한 살결을 유지는 하는데, 그래도 전기구이 통닭처럼 약간 튀기지 않은 그 까끌까끌하고 약간 쫀득쫀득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방 통닭의 크기는 럭비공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봤을 때는 한 팔 호에서 구 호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아요. 닭고기는 호수로 크기를 나누는데 일 호당 백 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한 육 호에서 한 십오 호, 십육 호 정도 되는 닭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팔백 그램, 구백 그램 정도 되는 녀석이죠. 안에는 저렇게 찹쌀로 된 소가 있고요.
닭고기는 참나무 오븐에서 구워지지만 육즙이 안으로 스며들면서 저 안에 있는 찹쌀은 쪄지듯이 익혀지고 있습니다. 바베큐 양념구이에 있는 닭다리하고 크기는 차이가 없죠. 같은 닭을 쓰기 때문에 차이는 없고 맛하고 식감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닭이 조금 작기는 하죠. 교촌치킨보다는 조금 큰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튀긴 닭이 아니고 오븐에 구운 닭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마른 느낌도 있어가지고 큰 닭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볼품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전기구이 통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시겠지만 크기와 상관없이 그 식감, 그 느낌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크게 상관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닭가슴살은 오븐에 구운 거라서 뻑뻑하지 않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보통 후라이드 치킨을 먹으면 다리나 날개 부분을 많이 먹는데 한방통닭처럼 전기구이 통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닭가슴살이 더 맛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다리나 날개 부분은 조금 이렇게 마른 느낌이지만 닭가슴살은 굉장히 촉촉하고 닭 본연의 맛을 아주 잘 응축해 놓은 맛입니다. 염지가 아주 잘 돼 있어서 잡내나 이런 것은 전혀 없었고요. 간도 딱 좋았습니다. 조금 심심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소스가 동봉되기 때문에 기호에 따라 맞춰 먹으면 되고요. 오히려 가슴살보다는 저 다리살이 조금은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마른 표면하고 조금 작은 크기 때문에 아쉽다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닭고기 다리살보다는 가슴살이 더 맛있다고 느껴졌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좀 작은 게 느껴지시죠? 겨자 소스를 찍어 먹어봤는데 보통 치킨에 동봉되어 있는 허니머스타드 소스처럼 좀 달콤한 맛은 아니고요. 조금 담백하고 겨자 향이 조금 강한 소스였습니다. 같이 먹기는 잘 어울렸고요. 흔히들 먹는 약간 상상할 수 있는 머스타드 맛보다는 조금 담백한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념치킨 소스는 조금 별로였는데 겨자 소스는 괜찮았습니다. 닭고기가 조금 작은 게 확실히 보이죠? 바베큐 양념구이는 저희가 먹는 양념 통닭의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닭도리탕을 조금 더 걸쭉하지 않고 맑게 그리고 조금 맵게 이렇게 구현한 느낌이 듭니다. 소스에 야채가 들어가거나 감자, 뭐 야, 당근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맑고 깨끗한 느낌이었고요. 조금 맵고 짭짤하고 닭고기랑 잘 어울리는 양념치킨 소스가 응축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들과 먹기엔 조금 매울 수 있는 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남동 한방통닭 총평입니다. 이곳은 참나무구이 통닭으로 원래 유명했던 곳이지만 전참시에서 이영자씨 소개로 더 유명해진 곳이죠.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나 김연아 선수 단골이라고 막 사진도 걸어놓고 했는데 요즘엔 안 보이네요. 예전만큼 한 시간 이상 대기해야 하는 곳은 아니지만 여전히 웨이팅하면서 먹어야 하는 곳이고요. 홀에서 식사하는 건 거의 힘들다고 봐야 합니다. 홀이 장사되는 것 대비 좀 좁은 편이거든요.
조금 작다고 봐야 하는 오븐구이 통닭이 만 팔천 원 정도면 크게 저렴한 건 아니고요. 참나무를 써서 비싸다고 할 수 있지만 참나무 향이 난다는 느낌도 크게 들진 않았습니다. 프랜차이즈 업장이 아닌데도 양념통닭이나 한방통닭 이 정도 가격이면 조금 비싼 축에 속한다고 볼 수 있고요. 바쁜 업장이라 재고 남는 걱정 없이 순환이 빠르기 때문에 음식이 신선하고 퀄리티가 좋은 편에 속하지만 가격 대비 혹은 방송에 비춰지는 모습과 맛집 웨이팅 대비 조금 실망스러운 편에 속합니다. 서울에서 넘버원 오븐구이 통닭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맛은 괜찮은데 주변에 이렇게 하는 곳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는 느낌으로 저는 다가왔고요. 별 기대 없이 지나가는 길에 들려서 구입해서 먹는다면 괜찮겠지만 멀리서 방문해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라 좋긴 했지만 오븐구이 통닭의 단점이라면 날개나 다리같이 살이 얇은 부분은 너무 오버쿡 돼가지고 딱딱해진 부분이 많아서 반 정도는 못 먹는 부분이 많았고요. 딱히 이곳만의 특징이 살아있는 게 아니라면 주변에 전기구이 통닭 파는 트럭이 있다면 거기 방문해서 먹는 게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더 이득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줄 요약을 하자면 맛은 괜찮으나 소문 따라 가다 보면 조금 실망할 수 있는 외부적인 요인, 그러니까 주차 편의성이라든지 대중교통, 좁은 홀, 가격 대비 적은 양이 많은 업장입니다. 참고해서 방문을 하신다면 내상 입을 확률이 조금 적을 것 같네요. 그래도 잘 먹었고요. 감사합니다.